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나스닥 백과 티큐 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가 라는 주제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픈AI 사례로 본 빅테크의 무한 성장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이유인데요. 최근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큰 화두는 뭘까요? 그렇죠. 인공지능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의 구조 전환 과정에서도 단일 최대 주주 지위를 유지하며 이 년여 만에 투자금의 열 배, 엄청나죠? 열 배를 회수했다는 소식이 전해들었는데, 어, 단순한 기업의 투자 성공 사례를 넘어서서 이런 빅테크 기업들 얼마나 견고하고, 어, 횡행하는 성장 궤도에 올라서 있는지 보여주는 신호라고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는 성장 구조가 이미 굳어졌다라는 건데요. 엠에스뿐만 아니라 애플, 엔비디아, 알파벳, 아마존 같은 나스닥 백 주요 기업들은 기술 패러다임을 선도하며 글로벌 자본과 소비를 빨아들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나스닥 백 지수와 이를 세 배로 추정할 레버리지 이티에프죠. 티큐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그 전에요, 티큐 관련해서 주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요, 이때 고점을 찍고 에이비씨 조정을 받았죠. 그러다가 여기 뭐가 나왔나요? 어, 직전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이렇게 나왔어요. 절반 뭐 다 잡아먹는 양봉. 그런데 여기 이제 갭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갭을 메꾸고 올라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갭을 안 메꾸고 이렇게 오주선 따라서 올라갔죠. 하지만 지금 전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새로운 시세를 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 이 돌파한 자리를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지 못하면 최악의 상황은 이 갭까지 갭 메꾸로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앤피 오백 맵을 좀 살펴보니 뭐 대다수의 종목이 혼조세를 보였다 라는 부분이죠. 그 기업들은 하락한 기업들이 뭐 오라클, 엔비디아, 뭐 구글, 메타, 아마존 있고요. 반면에 상승한, 어, 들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테슬라 등등이 상승을 했네요. Fear and Greed Index 보면 주가가 상승해서 탐욕 구간에 아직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빅뱅 그리고 ms 오픈AI 구조에서 확인된 사실이라고 적어봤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백십억 달러를 오픈AI 투자했습니다. 이번 구조조정 결과 엠에스는 지분율을 사십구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낮췄지만 기업가치 상승 덕분에 장부가치는 무려 천사백억 달러, 엄청나죠? 불과 이 년 반 만에 열 배 수익을 낸 셈이죠. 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여기서 투자자가 얻을 수 있는 교훈 뭘까요? 분명하죠. 우선 혁신 기술에 올라탄 기업은 단기간에도 엄청난 자산 증식을 이룬다. 그리고 나스닥 백은 바로 이러한 혁신 기업들의 집합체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단일 기업 투자보다 지수 전체를 담는 전략, 훨씬 안정적이면서도 장기적인 상향을 가능하게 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럼 나스닥 백 왜 계속 오를 수밖에 없을까요? 한 세 가지로, 세 가지로 한번 제 생각을 정리해봤는데, 첫 번째, 글로벌 자본이 몰리는 구조. 두 번째, 에이아이 클라우드 반도체의 성장성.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독점적 지위입니다. 나스닥 백은 세계 자본시장에서 가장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이죠. 미국 연기금, 글로벌 이티에프, 연금 펀드, 기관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종목군이라는 점, 안전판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엔비디아 지피유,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엠에스의 애저, 구글 클라우드 등 이런 에이아이 생태계의 필수 인프라들이죠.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화될수록 어떻게 될까요? 데이터 센터, 반도체, 클라우드 이 삼 대 산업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쭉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독점적 지위 알아보면 나스닥 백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에서 대체 불가하죠. 이런 불가한 독점적 지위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결국은 이런 진입장벽은 주가 하락의 위험을 최소화하겠죠. 그럼 왜 티큐가 매력적일까요? 티큐는요, 나스닥 백을 세 배로 추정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 장기적으로 변동성 엄청 크거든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나스닥 백이 우상향한다라는 전제와 확신을 깔면 수익률은 가히 폭발적입니다. 지난 십 년간 나스닥 백은 약 사백 퍼센트, 같은 기간 티큐는 무려 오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장기 하락장의 손실폭이 확대될 수 있다는 리스크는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혁신이라든가 글로벌 자본 유입을 지속한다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티큐는 투자자에게 가장 큰 보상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투자자가 가져야 할 마인드, 마인드셋은 뭐가 있을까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픈AI 사례를 보듯 혁신기업에 대한 투자는요, 장기간에 엄청난 자산 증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하지만 개별 종목에 베팅하는 것 리스크가 크죠. 따라서 나스닥 백과 같은 인덱스 투자는, 지수 투자는요, 글로벌 혁신의 성장에 통째로 사는 전략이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어, 여기에 장기 우상향 신뢰도가 높은 나스닥 백을 세 배 추정한 티큐를 적절히 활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자산 증식 속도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나스닥 백과 티큐는 결국 시간 싸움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나스닥 백과 티큐의 투자 핵심은 단기 변동성보다는 장기 성장성이 있다 라고 보고요. 에이아이 빅뱅과 같은 초대형 혁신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엠에스의 오픈AI 투자 대박 사례는 그 단적인 증거고요. 이러한 혁신을 담고 있는 지수가 바로 나스닥 백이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나스닥 백과 티큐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어, 저를 어, 제 생각을 그렇게 결론 짓게 만들더라고요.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